등비수열이래요. 모든 항이 양수인 공비 양수, 첫항 양수. 당연한 거죠. 그치? 이해가 되죠? 모든 항이 자연수인 첫항 자연수, 공비 자연수야. 그죠? 이거는 양수니까 그냥 첫항 양수, 공비 양수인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첫항 A, 공비 R이라고 하자라고 쓴 거야, 그냥. 그렇게 하자. 로그 2에 A5 분의 A8 이게 3이래요. 근데 AR의 4제곱, AR의 7제곱이니까 R의 세제곱. 그죠? 맞죠? 이게 3이에요. 그러면 R의 세제곱은 2의 세제곱이네? 당연히 R은 2다. 뭐 이렇게 나왔네요. 그죠? 자, 그러면 AN은 첫 항은 몰라. A라고 할게요. 곱하기 2의 n 빼기 1제곱이 되고요. 그죠? 이게 일반항이야. 근데 저기 보니까 3K 저게 필요하네. A의 3K 빼기 1은 A 곱하기 2의 3K 빼기 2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 3K 빼기 1 대입하면 필요한 게 이거잖아요. 이거 시그마 씌우래. 그럼 쟤래. 그죠? 거기서 A 값을 찾을 수 있나 보지 뭐. 그죠? R은 구했는데 A를 모르잖아. 자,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이거 A 뭐 앞으로 빼도 되고 안 빼도 되죠? 뺄까? 2에 3K 빼기 등비합이야. 등비합. 그죠? 자, 이거 공비 얼마입니까? 공비. 대답 좀 해줘야 넘어가지. 공비 얼마예요? 8. 공비 8이지. 2의 세제곱이 공비거든? 8. 첫 항은 얼마예요? 얘 빼고 이것만. 첫 항 얼마? 2죠? 1 대입하면 첫 항이니까. 맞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8 빼기 1분의, 자, A는 원래 있었고요. 첫 항은 2예요. 8의 5제곱 마이너스 1이구나. 그죠? 그럼 7분의 2A 곱하기 이거 다 2로 돼 있잖아. 그럼 2로 바꿔. 2의 15제곱 마이너스 1. 자, 이게 바로 2의 16제곱 마이너스 2와 같다. 자, 이거 2를 16제곱 만들려면 이거 분배하면 되겠다. 그죠? 그렇게 넣으면 되죠? 그래놓고 비교합시다. 7분의 2의 16제곱 마이너스 2. 아, 이게 2의 16제곱 마이너스 2. 나눠도 되죠? A는 7이다. A 값 구했어요. R 값도 아까 구했고 A도 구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은 그냥 단순 계산인 거죠. 다 했으니까 이제.
어디다가 풀어야 되나? 안 보이는데. 이거 쓸 거 있으면 여기까지 쓰고 그 다음에 마무리 계산 이거 지우고 여기다 쓸게요 그냥. 첫 항이 7 나왔고요. 공비가 2가 나왔죠? 이렇게. 지웠대? 그죠? 이걸 지울게요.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 할 게 있나? 15, S15 구하면 되잖아요. S15는 이거 두 개 가지고 그냥 하면 되죠? 2-1분의 첫 항이 7이야. 2의 15제곱 마이너스 1. 이게 S15입니다. 그지? 자, 그러면 7 곱하기 2의 15제곱 빼기 1이다. 근데 뭘 구하래요? 7분의 이걸 구하래? 그러면 2의 15제곱 마이너스 1 계산하라고는 안 하는 거죠? 이게, 그지? 보기가 있겠죠? 2의 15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보기가.